과학 기자와 함께 전 세계 도시 속에 숨겨진 과학 문화유산을 알아보는 코너입니다.
과학도시 최소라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느 도시로 떠나볼까요?
네, 오늘 둘러볼 도시는 연구기관 수백 곳이 모여있는 과학도시입니다. 또 인구 일곱 명 중 한 명꼴로 과학에 종사하고 있는 과학자들의 도시이기도 한데요.
어.
준비된 영상 보시고서 어디인지 감을 잡아보시겠습니다. 네, 이웃나라 일본의 쓰쿠바가 오늘의 과학도시입니다.
음.
이 쓰쿠바는 일본 열도의 중심부에 있는 도시인데요. 이 수도인 도쿄에서 기차로 한 시간도 안 걸리는 꽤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네.
이 쓰쿠바에는 쓰쿠바 연구 학원 도시가 조성돼 있는데 마치 우리나라 대전의 대덕 연구단지와 비슷한 겁니다.
음.
이 정부 주도로 조성된 과학단지인데요. 수많은 연구기관이 몰려 있어서 일본 과학자들은 물론이고요. 이 해외 과학자들도 다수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부 주도로 어, 조성된 진정한 과학도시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도쿄와 가까운 도시에 이런 과학단지를 만든 배경은 뭔가요?
네, 쓰쿠바 연구학원 도시가 조성되기 시작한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입니다. 대전의 대덕 연구단지가 조성된 시기보다 십 년 정도 앞섰는데요.
음.
천구백육십삼 년에 일본 정부가 도쿄의 인구 과밀을 해소하고 또 지식산업을 한데 모으기 위해서 도쿄에서 가까운 쓰쿠바시를 연구학원 도시로 선정했고요.
네.
이후에 천구백육십 년, 육십육 년부터 팔십이 년까지 도시 조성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초반에는 연구소나 교육기관 또는 기업들이 쓰쿠바로 이전하는 것을 좀 꺼렸는데요. 정부가 인센티브를 제공하면서 이전을 독려했습니다.
네.
음.
그 결과 과거 도쿄에 밀집해 있던 연구소들과 기업들이 쓰쿠바로 이주하면서 현재는 모두 삼백여 개의 연구기관이 들어섰습니다. 이 쓰쿠바 연구학원 도시는요, 현재 쓰쿠바시 면적의 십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음.
시 전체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몰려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런 도시면 과학자들이 많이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살고 있나요?
아, 네.
네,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쓰쿠바시 전체 인구는 이십이만 명 정도로 집계됐는데요.
네.
음.
이 가운데 쓰쿠바 연구학원 도시에 소속된 공무원 연구원이 오천 명 정도고요.
음.
음,
이 단지 내 연구기관에 종사하는 수까지 더하면 순수 연구 인력만 만 오천 명입니다.
네.
그리고 인근의 쓰쿠바 대학이라던가 대학원 등에 다니는 학생들이 이만 명인데 이것까지 모두 포함한다면은 연구에 종사하는 사람이 삼만 오천 명 정도로 이 도시 인구 일곱 명 중 한 명꼴로 정말로 연구 분야에 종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대규모 과학단지인 만큼 외국인 연구자와 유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이 외국인 등록자 수가 칠천오백여 명으로 이 전체 인구의 약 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집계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나라의 대덕 연구단지의 어떤 도시 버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쓰쿠바의 대표적인 연구 성과가 뭔지 소개해 주시죠.
네, 쓰쿠바가 일본의 대표 연구 단지인 만큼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본이 아시아의 노벨상 강국이죠. 그런 만큼 기초 연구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음, 네.
이 쓰쿠바의 대표 교육기관인 쓰쿠바대가 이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와 화학상 수상자 등 노벨 과학상 수상자를 세 명이나 배출한 명문대입니다.
아, 예.
아, 그리고 쓰쿠바에서는 아이티 기술과 로봇 기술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서 또 잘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차를 개발한 곳이 일본의 쓰쿠바 대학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천구백칠십칠 년에 쓰쿠바대 기계공학 연구소가 정, 전면에 장착된 두 개의 카메라가 도로의 흰색 표식을 인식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을 달릴 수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했거든요.
음,
어, 현대에 이르러서는 미국과 중국 등이 이런 자율주행 시장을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도요타나 닛산 등 일본의 주요 자동차 회사, 회사들도 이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지금까지도 힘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최초로 개발한 만큼 일본 정부가 자율주행에서 좀 다시 선두를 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본 정책을 보면요. 자율주행 기술 개발과 실증을 위해서 많은 규제를 풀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일본에서는 지난 사월부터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자율주행차가, 그러니까 무인 자율주행차가 특정 조건에서 공공도로를 주행하는 것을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또 일본 정부는 이르면 내년에 세계 최초로 고속도로 백 킬로미터 구간에 자율주행 전용 차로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어, 이 남부 쪽의 나고야 주변 지역을 잇는 고속도로 일부 구간에 조성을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일본의 그 기술하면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바로 우주 강국이잖아요. 네, 그 어떤 소행성의 착륙까지 해서 뭐 시료를 가져오고 이런 적도 있었는데, 자, 쓰쿠바가 이곳의 또 중심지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본의 항공우주 연구기관인 작사, 사이언스 투데이에서도 저희 많이 언급됐었는데 이 소행성 탐사로 굉장히 유명하고 기술력이 높은 기관이죠.
음, 네.
이 작사 본부가 도쿄에 있는데요. 작사가 제조한 로켓과 위성이 이 쓰쿠바에 있는 우주센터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작사의 대표적인 성과 하나만 소개해드리면요.
네.
이 소행성, 말씀하신 대로 소행성 탐사선 하야부사 이 호가 있겠습니다.
음,
하야부사 이 호는 이천십사 년에 발사돼서 화성을 돌고 있는 소행성인 류구로 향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류구 상공 이십 킬로미터에 진입을 했고 또 이천십구 년에는 이 두 차례에 걸쳐서 토양 시료를 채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지구로 돌아와서 토양 시료가 담긴 캡슐을 호주 사막에 떨어뜨리는 데 성공했죠. 그리고 다음 목표 소행성을 향해서 다시 날아가기도 했습니다. 이 다음 소행성에 도착하는 예정 시기가 이천삼십일 년 칠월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달이나 화성과 같은 커다란 천체와 달리 이런 소행성과 같은 이 작고 중력이 거의 없는 소행성에 가는 거는 좀 더 고도의 정밀한 기술력이 필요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쓰쿠바 우주센터가 고도의 우주장비 제조 능력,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럼 저희도 일본에 가면 이 쓰쿠바 우주센터에 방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도쿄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시간을 좀 더 내서 쓰쿠바 우주센터를 직접 방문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음.
네.
같습니다. 이 우주센터에는 로켓과 위성의 실물을 모두 볼 수 있는데요. 이 우주센터 정문을 지나는 길목에 눕혀지는 이 오십 미터 높이의 직경 사 미터의 실물 로-, 로켓이 바로 정문에 눕혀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그리고 일본 우주개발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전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쓰쿠바 우주센터 관광을 위한 입장은 모두 무료인데요. 이 가이드와 함께 진행하는 이 견학 투어가 있기는 하지만 일본어로 진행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 대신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으로 영어 설명도 들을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 이 영어 설명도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아서 많은 해외 관광객들이 추천하고 있는 방문지입니다.
네. 한국어 설명까지 잘 돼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가까운 곳이니까 한 번쯤 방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최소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